우리는 살면서 이따금 위기를 맞게 됩니다. 아무런 문제도 없고 고민도 없는 그런 삶을 꿈꾸지만 그런 건 없어요. 천국 가면 모르지만 땅에 발을 딛고 산다는 건 끊임없이 문제와 만나게 되고 위기 앞에 서게 됩니다. 그건 사실 내가 살아 존재한다는 뜻이기도 하죠. 건강 때문에, 돈 때문에, 또 신앙 문제로, 관계 때문에, 또 뜻하지 않는 이런 전염병의 위기도 맞게 됩니다. 여러분, 그러나 위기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꼭 좋은 게 좋은 게 아니에요. 나쁜 게 꼭 나쁜 건 아닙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어떻게 반응하느냐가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어떻게 그 위기에 대처하느냐에 따라서 전혀 다른 결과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요나 얘기를 하고 요나의 기도를 묵상하려고 하는데 벌써 성경 속의 기도 11번째인데 아마 오늘로 구약은 끝을 내려고 합니다. 요나는 니느웨로 가기를 주님이 원하셨는데 그런 하나님의 명령을 정면으로 거부합니다. 그리고 자기 생각, 자기 가고 싶은 대로 우리가 알듯이 다시스행 배를 타고 떠납니다. 근데 그 배는 풍랑을 만나게 되고 배가 거의 파산 직전에 이르게 됩니다. 온 배의 사람들이 다 고통받고 죽음을 맞게 되었는데 도대체 이런 어려움이 어디로부터 왔는지 원인을 찾는 선장과 사람들에 의해서 마침내 제비를 뽑게 되고 요나가 걸립니다. 그래서 요나는 이 일이 자기 때문인 줄 알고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잘못 때문에 죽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자기 죄를 고백합니다. 그 불순종의 죄를. 그리고 요나는 배의 안전을 위해서 홀로 풍랑이는 바다에 던져지죠. 여러분, 순식간에 상황이 이렇게 급변했어요. 니느웨로 갈 수도 있고 가지 않을 수도 있었습니다. 선택할 수 있었잖아요. 그러나 이제는 아무것도 그에게는 선택의 힘이 없습니다. 사느냐 죽느냐의 문제만 남아있을 뿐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살다가 이런 자리에 설 때가 있습니다. 앞으로도 뒤로도 갈 수 없는, 어쩌다가 왜 이렇게 되었는지, 이런 날에도 핑계하고 탓하고 자기 논리 펼치고 그러면서 점점 더 많은 것을 잃어버리고 수렁으로 빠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요나처럼 대부분의 경우는 그렇지 않지만 하나님은 때때로 우리를 이렇게 강력하게 밀어붙입니다. 그래서 마침내 두 손 두 발 다 들고 항복하는 자리로까지 우리가 갈 수밖에 없게 하는데, 이런 상황을 만났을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뭘까요? 너무 뻔한 답이 될지 모르지만 빨리 그분 앞에 항복하고 그 뜻에 순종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요나는 이 물고기 뱃속에서 이제 기도를 드리게 되는데, 오늘 그 기도를 우리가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 1절 2절에 보시면 우리가 읽었습니다마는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내가 받는 고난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불러 아뢰었더니 주께서 내게 대답하셨고 내가 스올의 뱃속에서 부르짖었더니 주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나이다. 이렇게 기도가 시작됩니다. 이 요나의 실제적인 기도 내용은 3절에서 9절까지 길게 이어집니다. 좀 쉬운 번역을 찾아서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린다면, 죽음의 늪과 같은 자리 물고기 뱃속에서 주를 부르짖습니다. 주님께서 제 기도를 들으시사 살려주세요. 그냥 두시면 저는 죽습니다. 제가 비록 이런 신세가 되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성전을 사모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바랄 뿐입니다. 저는 믿습니다. 하나님이 저를 이대로 두시지 않고 살려주실 줄 믿습니다. 제가 비록 어리석어서 하나님의 뜻을 저버렸지만 하나님께서 살려주시면 하나님과 약속을 분명히 지키겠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뜻이 아닌 곳을 향해 가다가 넘어지고 뒤죽박죽이 됩니다. 불순종하고 내 마음대로 살다가 인생 거들나고 엉망진창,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지금도 잊혀지지 않네요. 최근에 그분 얼굴을 못 봤는데 간증도 하셨죠. 지금까지 내 마음대로 살았는데 아무것도 남지 않고 온몸에 만신창이가 되었어. 일주일에 피를 몇 번씩 거르고 노동을 해야 먹고 살고 힘든 상황 속에 뒤늦게 주님 앞에 나와서 생명의 줄을 잡았던 그분의 간증이 지금도 떠오릅니다. 여러분, 누구든지 그럴 수 있습니다.
이럴 때 이런 정말 절망의 깊은 구렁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사실은 이것도 너무 뻔한 얘기지만 이제 진짜 인간적인 방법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무릎 꿇을 그런 시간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돌이키고 순종으로 나아가는 길이 가장 빠른 회복의 길입니다. 설령 그것이 늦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경고하시고 깨닫게 하신다면 바로 방향 전환을 하는 것이 살 길이십니다. 요나는 지금 제가 좀 쉬운 번역을 읽어 드렸습니다마는 그 처참한 죽음 같은 환경 속에서 그는 그런 변화와 회개 다짐을 새롭게 하고 있습니다. 요나의 이 회개와 서원의 기도가 끝납니다. 우리가 너무 잘 아니까요. 그러자 하나님은 아주 즉각적으로 반응을 보이십니다. 물고기에게 명령하셔서 요나를 육지에 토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요나는 하나님과 약속한 대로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하려고 니느웨로 보내집니다. 그러나 우리가 본문을 가만히 읽어보면 마지못해 등 떠밀려 간 것입니다. 그래서 그 큰 도시를 종으로 가로질러 가면서 그저 주마간산격으로 외칩니다. 40일이 지나면 니느웨는 무너진다. 히브리어로 실제로 네 단어밖에 되지 않는 짧은 문장을 들으면 듣고 말면 말고 그렇게 외칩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놀라운 일을 경험하게 되잖아요. 하나님을 잘 모르고 사악하고 그렇던 이 니느웨 백성들, 설마 저들이 죄를 뉘우치고 돌아설까? 그렇게 완악하고 강팍한 그들이 이렇게 건성으로 외치는 말씀을 듣고 돌이킬까? 가능성이 없는 줄 알았는데 니느웨 사람들이 왕으로부터 짐승에까지 집단으로 돌아오잖아요. 성경에 가장 한꺼번에 많이 돌아온 기록이죠. 여러분, 이 본문은 우리가 묵상해 보면 하나님의 보냄을 받은 자는 자기 생각대로는 살아서는 안 됩니다. 끊임없이 삐걱거리고 문제는 점점 더 깊어지고 어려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나를 만드시고 나를 부르신 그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고 행할 때 비로소 빛날 수 있습니다. 혹 잘못된 생각을 품고 지금 나는 하나님의 의도와는 다른 길로 갈 수 있습니다. 오늘 설교 시간이라도, 아니 상황 때문에 기도하다가도 깨달아진다면 우리는 돌아서면 됩니다. 하나님은 기어코 두들겨 패서라도 하나님의 일을, 이런 케이스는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자, 지금부터가 중요한데요. 이건 다 설명했으니까요. 여러분, 행복하게 살고 싶은 것 모든 인생의 바람입니다. 그런데 정작 어떻게 사는 것이 행복할까? 무엇을 위해 사는 것이 행복할까? 여러분, 이런 문제 좀 고민이 필요해요. 근데 우리는 이런 고민보다는 얼마나 많이 가지면 행복할까? 무엇을 내 손에 넣으면 진짜 안전지대로 들어갈 수 있을까? 좀 차원이 다른 고민들을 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사는 것이, 무엇을 위해 사는 것이 행복일까요? 예상 밖으로 요나서는 이런 물음에 답을 줍니다. 여러분, 그건 바로 부르심 받은 대로 사는 것입니다. 좀 더 완곡한 표현을 쓰면 사명대로 사는 것입니다. 사명이 뭐라고요? 5명에서 1명을 빼면 사명이 되는가요? 세상에 많은 일들이 있지만 이 일은 꼭 네가 했으면 좋겠어. 나를 지으시고 나를 부르신, 나를 목적 있는 인생으로 세우신 그 하나님이 나를 통해 이루고 싶은 일. 여러분, 그 일을 알고 그 일에 집중하는 것이 가장 보람있고 후회 없고 행복합니다. 또 하나, 이것과 더불어 요나서를 대하면서 많은 걸 깨닫게 되는데요. 우선은 섬세하신 하나님의 손길입니다. 하나님은 온 우주 만물을 만드신 주권자십니다. 그리고 그 우주를 손에 잡고 섭리하십니다. 생사화복이 그분의 손에 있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오늘 이 요나서 1장, 2장 쭉 읽어보시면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일이 누구에 의해서 주도적으로 이루어지는가를 보여주는 그런 구절이 몇 군데 나오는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1장 4절에 여호와께서 큰 바람을 바다 위에 내리셨다. 다시스행으로 도망가던 그 요나가 탄 불순종의 배에 풍랑을 쏟아 일으키신 분이 하나님이세요. 여러분, 1장 17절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이미 큰 물고기를 예비하사 요나를 삼키게 하셨다. 바다의 문제의 원인자로 찍혀 던져진 그 요나를 물고기 뱃속에 집어넣게 준비하신 분도 여호와셨습니다.
2장 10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그 물고기에게 말씀하시며 요나를 육지에 토했다. 회개하고 다시 목적 있는 인생으로 제자리로 돌아가 살겠다고 다짐하는 그를 다시 제자리로 돌려놓고 사명을 향해 다시 갈 수 있게 하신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요나의 사명과 그에 대한 하나님의 관심을 우리는 새롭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나라는 한 사람에 대해서도 하나님이 계획과 섭리를 가지고 계신다는 사실을 분명히 깨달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위대하심, 하나님의 광활하심, 그가 우주의 주인이심을 인정하는 것, 그렇게 쉽진 않겠지만 그럴 수 있습니다. 정사와 권세를 손에 쥐신 정말 생사화복의 주권자 되신 하나님은 어떻게 알 수도 있고 바라볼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진짜 믿음은 그것과 함께 작은 존재인 나에 대해서도 하나님이 계획과 뜻을 가지고 계신다는 사실, 자칫하면 놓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게 내 인생인 줄 착각하고 내 마음대로 살고 살고 싶은 대로 살고 닥치는 대로 사명의 말민 시간을 낭비하면서 달려가다가 그게 잘못인 줄도 모르고 평생 풍랑을 만나 제길 한번 못 가는 그런 인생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하는 자를 이런 방향을 고치시기 위해서 요람을 흔듭니다. 그래서 두들겨 맞고 훈련받고 다시 끌려와서라도 제자리로 돌아오는 것이 행복입니다. 인생의 최고 축복은 그래서 잘 사는 것, 잘 되는 것이 아니라 사명 따라 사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것을 위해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아는 내용에 보면 풍랑을 맞는 사람들의 각자의 태도도 우리가 눈여겨볼 만합니다. 배에 다른 사람들은 각자 풍랑을 만나 배가 파선할 위기에 직면하자 자신들의 신을 부르잖아요. 사람들은 위기를 닥치면 갑자기 종교적으로 바뀝니다. 맥아더의 유명한 말이 생각납니다. 전쟁의 참호 속에는 무신론자가 없다. 근데 요나만큼은 깊이 잠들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건 진짜 평안으로부터 온 잠은 아니잖아요. 성경이 말하는 무슨 그런 잠과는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사명의 귀를 막은 채 깊이 잠든 그런 무지의 잠입니다. 풍랑의 이유조차도 모르는 결국 하나님은 선장을 보내 요나를 깨우칩니다. 제비를 뽑았고 요나가 원인자로 지목되지 않습니까? 그제서야 그는 회개합니다. 솔직하게 자신의 불순종과 허물을 고백합니다. 이 고백을 기점으로 요나서의 대반전이 시작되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서 강조하고 싶은 건 이게 부흥이에요. 철야하다가 막 정말 은혜로운 찬송을 부르는데 손에 땀이 좀 났다, 사람이 많이 왔다, 그거 부흥이라고 말하면 안 돼요. 그럴 수 있지만 여러분, 부흥은 그렇게 피상적인 게 아닙니다. 숫자 몇 명 늘었다고, 등에 땀 좀 났다고. 진정한 부흥은 깊은 잠에서 깨어나는 것입니다. 사는 대로 살고 살고 싶은 대로 살던 인생이 정말 왜 사는지 이유를 알고 힘들지만 부르심 받은 그 자리로 돌아가기 위해서 무너진 나를 다시 일으켜 세우고 일어서는 것, 그게 진정한 시작이고 부흥의 출발인 줄 믿습니다. 오늘 밤에 이런 시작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잘 살고 있지만 그 자리가 아닐 수 있어요. 깊은 고난 가운데 꼬이고 힘든 시간이 계속 이어지면서 왜 이렇지? 난 이런 운명을 타고난가? 그렇게만 생각하지 마십시오. 나는 제자리에 있는가? 바로 가고 있는가? 방향은 분명한가? 여러분, 한국 교회는 저는 사명을 저버려서 풍랑을 만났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복음의 능력을 별로 행사하잖아요. 교회의 위기는 이단의 위기도 아니에요. 기독교에 대해서 비호감의 위기도 진짜 위기는 아니에요. 진짜 위기가 뭐라고 했습니까? 교회가 교회의 영광을 모르는 게 진짜 위기예요. 교회 공동체가 세상과 다른 교회만이 가지고 있는 진짜 중요한 게 있어요. 그게 바로 복음의 능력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세상의 어느 곳에 설교는 인생을 걸 만한 가치가 있다 라는 얘기를 제가 우리 교육자들에게 한번 하면서 그런 얘기를 했는데, 여러분, 세상에 목사만큼 주기적으로 정기적으로 짧은 텀에 이렇게 많은 사람을 모아놓고 혼자서 뭘 주절거리는데 이거 웃기는 일이잖아요. 근데 그 간단한 행위 속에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바뀌고 변화받고 인생이 새로워지고 복음의 능력이 만든 변화인 줄 믿습니다. 어느 교정기관이, 어느 학교가, 어느 누구가 아무도 할 수 없는 일이에요. 여러분, 교회가 교회의 영광을 잃어버렸어요.
내 자녀의 가슴에 정말 안겨줘야 될 게 뭔지, 온 세상에 우리가 진짜 줘야 될 게 뭔지 그것도 모르고 별것 아닌데 다투고 시비 걸고 누가 직분을 먼저 받느냐, 그게 뭐가 중요해요. 우리가 다시 제자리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다시 일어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때부터 역사는 바뀌어지기 시작합니다. 저는 제 삶이 그랬어요. 힘들고 별로 실력은 없었지만 애써도 별로 지지부진하고 맨날 철야에 금식에 뭐 하고 싶어 한 게 아니에요. 죽을 수는 없으니까. 죽는 것보다는 그게 나아서. 그러다가 몰려서 어쨌든 가야 할 길 앞에 섰고 정말 안 가고 싶은 길을 갔고 마지막에 꾀가 생기더라고요. 요새도 주저하는 사람에게 제가 똑같은 방법을 해요. 그냥 한번 가봐라. 주저하다가 평생 할아버지 돼서 수염 날리면서 힘들어하지 말고 그냥 한번 가보고 안 되면 돌아와라. 제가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가보고 아니면 바로 막아주시면 제가 바로 돌아오겠습니다. 근데 가니까 길을 열어주시고 고비는 많았지만 이길 힘도 주시고 간증도 주시고. 여러분, 불행과 행복은 얼마나 많이 가졌느냐가 아니에요. 힘들어도 행복할 수 있습니다. 사명대로 살면. 이런 삶이 여러분 앞에 열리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려면 우리는 고난을 통과하면서라도 내 생각과 내 자아가 깨어지고 그분의 뜻을 볼 수 있는 그런 눈이 열려야 돼요. 고난의 축복은 뭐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겠습니까? 사실은 이 요나서의 대반전, 대변화 하나님이 하신 일이지만 깊은 고난을 통과하면서 이루어진 일 아닙니까? 요나가 불순종하고 다시스 배를 타고 그냥 잘 살았으면 문제가 없을 텐데 풍랑 만나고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고 죽음 가까이 가고 그 절망 속에 그 캄캄함 속에 그는 하나님 앞에 단말마의 외침으로 부르짖고, 그래서 마침내 돌이키고 돌아서고 자신도 열리고 민족도 복음받은 민족이 열리고. 여러분, 우리는 요나를 통해서 고난의 유익을 또 한 번 곱씹게 됩니다. 안 된다고 무조건 좌절하거나 포기하지 마십시오. 그럴 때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물고기 뱃속에서 죽음 같은 상황을 통과하면서 새로워지는 요나를 통해 우리는 첫 번째, 이 고난이 주는 유익이 뭐냐 하면 자신의 잘못을 고치게 됩니다. 여러분, 요나가 만일 이런 고난이 없었다면 어떻게 살았을까요?
니느웨 안 간 게 잘못인 줄 조금도 일도 못 깨달은 채 그럭저럭 난 사는 게 이것뿐인 것 같아, 그렇게 문제의식도 없이 살았을 것입니다. 시련이 주는 유익이 이것입니다. 시편 119편 67절에 고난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살만한 길이 있었으면 저는 안 갔을 거예요. 요나는 자신이 문제의 주범을 인식하고 그때야 나를 던지라. 여러분, 우리의 모든 문제는 내가 문제의 핵심이라고 깨닫지 못하고 인식하지 못하는 데서 출발합니다. 무너지는 교회, 맨날 화목은커녕 시끄러운 가정, 항상 이 구조예요. 엄마는 아빠를 향해 책임을 다 해요. 아빠는 엄마를 그럴 수밖에 없죠. 가정도 교회도 나를 들어 던지라, 이런 자리까지 깨달아지면 변화가 시작될 줄 믿습니다. 자식을 잃었던 C.S. 루이스는 우리가 잘 아는 얘기 아닙니까? 왜 환난이 있는가? 그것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큰 일을 당하기 전까지는 하나님의 음성에 대해서 무관심하기 때문이다. 이런 인생을 향해서 고통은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확성기다. 고난을 통과하지 않은 사람에게 이건 너무너무 이론적인 얘기죠. 아, 그거 들은 얘기인데 당신이 들어봐야 돼요. 누가 말하는 걸 듣는 게 아니에요. 내 소리 세상의 소리밖에 들리지 않았는데 죽음 같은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그렇게 외쳤던 그 소리, 그렇게 부르셨던 그 부르심, 내 마음에 한 번도 안 부딪혔는데. 여러분, 둘째, 또 한 가지 중요한 고난은 기도하게 한다는 겁니다. 아멘. 이게 진짜 기도가 시작되는 겁니다. 여러분, 요나는 이런 시련이 없었다면 기도할 사람이 아닙니다. 아니, 지금까지도 기도가 없었어요. 그래서 냅다 다시스로 도망간 겁니다. 그가 그렇지만 고난을 통하면서 자기 말 맞다나 고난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호와께 불러 아뢰었습니다. 여러분, 생활이 어렵다고 불편하지 마십시오. 등록금이 없다고 너무 좌절하지 마십시오. 거기서 멈추지 마시고 진짜 아버지를 찾아 나오시면, 내 육신의 아버지는 내게 도움이 되지 못해도 내겐 하늘 아버지가 계시지. 내 아버지 자산이야 뻔한데 억만금을 가졌더라도 20년 30년 후에 나를 도우지 못할 텐데, 여러분, 이 사실을 알면 우리는 새로워질 수 있습니다.
고난은 사실은 기도하라는 신호잖아요. 1장 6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을까요? 선장이 요나를 깨우며 한 말입니다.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깨우시며 하시는 음성으로 우리 모두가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선장이 그에게 가서 이르되 자는 자여 어찌함이냐, 일어나서 네 하나님께 구하라. 혹시 하나님이 우리를 생각하사 망하지 아니하게 하시리라. 제가 보니까요, 정말 절망인 사람은 어떤 사람인 줄 아세요? 어려운 사람이 아닙니다. 어려울 때 쓰러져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래서 나와서 기도하면 되는데, 아니 누가 봐도 기도밖에 길이 없는데도 그때도 안 하시는 분이 계세요. 좋은 날 안 하는 건 우리가 수준이 교만해서 그렇다고 치더라도 숨을 쉴 수가 없는데 지금 현재 나는 깨어있는지 자고 있는지 돌아봅시다. 하나님이 우리를 새롭게 하실 줄 믿습니다. 어떤 극심한 어려움에 던져지고 풍랑 같은 위기를 만나더라도, 한국 교회도 그렇습니다. 우리 개인도 그렇고요. 어려움을 만난 사업의 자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게 나의 문제라고 생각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 나의 허물을 돌아보며 다시 기도하고 내가 있어야 될 자리로 돌아간다면 하나님은 새롭게 해 주실 겁니다. 시편 43편 5절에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요나서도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송하는 것으로 사건이 다 흘러갑니다. 좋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겠습니다.